아둔토리다스는 뭐야? 다크드라?
근데 갈 때는 아카 지을 것 같은데?
뭐야? 로보틱스 서포트 베이도 올리고 아둔도 올리고 뭔 빌드야 이거?
네.
어때?
어, 나 하필 영재랑 하네.
오.
아, 씨발.
어때? 개 먹었다. 아니 개 먹, 개 먹었는데?
어, 개 먹었는데?
아니 언제부터 윤중이 형 영재한테 쫄았어요?
아니 근데 저 새끼 씨발 테란 만났는데 왜 쫄아?
그래.
아니 김윤중 씨발 상성 만나고 쫄, 쫄고 앉아있네.
아, 내 요새 근데 테란전을 테란전을 이기질 못해 요새.
아니 누구 만나야 돼 그러면은?
미쳤어.
아니 윤중이 형 왜 이렇게 변했어?
어, 왜, 왜, 야, 잠깐만.
왜 이렇게 쫄았어? 쫄아있어.
아, 말 걸지 마, 개새끼야. 씨.
아니 존나 쫄아있네 씨발. 쫄쫄이 팬티 입은 것도 아니고. 아.
아, 듀얼 진짜 나한테 말 걸지 마. 너 앞으로 말 걸지 마.
어, 아니 왜 또 말을 걸지 말래.
너랑. 자, 한두열 선수랑 저 모르는 선, 모르는 사이 하겠습니다.
집중하는데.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 같은 팀 성을 왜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자,
아니 석을 가져가니까 이거 존나 쫄아있잖아. 우리 팀 씨 기세 떨어지게.
아 그래 이겨줘야지 테란은 토스가.
아, 이길게. 아, 아니 근데 나까지 안 올 것 같은데 삼 대 영으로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아 진짜 냉정하게 윤중이 형보다 잘하는데 진짜 냉정하게?
아니 지금 나보다, 어, 진짜 나보다 잘하는데? <laughs>
<laughs> 아니
냉정하게.
아니
어, 왜 이렇게 잘해?
두열이보다 더 잘하는데?
저 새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인정 인정 인정. 이 게임은 존나 잘해.
두열이 개 병신 새끼보다 잘하는데?
<laughs> 아 돌려서 올리는 거 봐 이 새끼.
아니 존나 잘하는데 뭐야? 뭐야, 상대방한테 김윤중보다 더 잘해라는 멘트를 친 거야? 자, 앞으로 두열이랑은, 아, 두열님이라고 할게요.
<laughs> 또 왜 그래?
아, 예, 두열님.
아.
아, 예, 재밌네요. <laughs>
뒤에 김윤중 남아있어서 나 무조건 이겨야 되네.
자, 우리 한결님 어떻게 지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면 게임에 졌을 때 저 왜 지면 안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진다면 지면 저희 방 시청자들 다 출동하겠습니다.
너 뭐,
이천육백 명 준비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야 걸레단 이천오백 명이나 있어?
지금 있습니다.
좋겠는데 한들?
준비해주세요. 왜 그래 경모형.
아
아씨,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중요하네. 아, 영재 해보자.
보여줘.
오케이 보여줘.
오케이.
자, 제화제 잘하거든요 토스전. 김윤중 근데 생더블?
그렇죠.
아
아 생더블인데 가로.
어, 잠깐 배더블이다.
됐던데 이거?
배더블 이러 괜찮은데?
아 나이스. 왜냐면 열한, 그 열한 시로 서치 가면 개 좋잖아.
참 좋지.
생더블하고 일곱 시 원서치 어때? 그럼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개 좋지. 어. 개 좋지. 자, 서치 어디로 보냈으려나.
어디 위치였어?
제발 열한 시, 제발.
열한 시? 오케이 위로 간다.
나이스 열한 시다. 나이스. 어.
아!
어, 어, 아, 다섯 시로 틀었어.
아.
이거 봐야 되는데 근데.
우리도 서치 가. 서치 가자. 아, 요즘 생더블하고 서치 가는 게 대세인데?
개, 개 찍고 서치하려나 보다.
밑에 짓고 그냥 가야 돼. 마주쳐야 돼 이거.
개 찍고. 아.
아 이거 보고 빼잖아 이러면은.
아. 이거 이어벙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에스비 안 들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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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봤다.
어 그래 봤다. 어 봤다. 그래 다행이다.
다행이다.
봤다, 봤다.
진짜 다행이다. 최악의 스코어는 면했어요. 최악의 그거는.
야, 따라가지 마.
뭐야? 깜짝아 씨.
아, 이거 치즈인데.
아니 이거 배떡 치즈라 무조건 막아야 되는 거잖아.
근데 버리는데? 이거 버리,
버림 버리면 절대 못 이겨 배떡 치즈라.
아니야 이거 버리면 져. probe 나와야 돼. 어 probe 나와야 돼. 더 나와야지. 막을 사이즈가 안 나오겠는데.
아.
이제 방금 zealot 찍어가지고 사이즈가 없는데? 이거 마린 미리 가서 먹어야 돼, 그냥. 아싸리.
probe로 많이 먹어야 돼 이거 막으려면.
나가, 뭐해? 아니, 왜, 아니, 벙커를 왜 치고 있는 거야?
야 뭐해 벙커를 왜 때려 임마.
아 이거 완성되면 그냥 끝난 거 아니야? 코어 이제 짓고 있는데?
아 저 벙커도 안 지었는데. 때려. 아 씨. 일꾼 때리고.
아니, 막을만 한 거 같은데? 잠깐만, 에스씨비 다 잡았다?
오케이. 오? 이거 일꾼 하나만 더 잡으면.
어, 막으면 되잖아, 그냥. 막았는데?
오, 오케이. 아 씨.
아, 아, 아.
아! 어 그냥 깨!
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깨!
때려
그냥 깨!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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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때려 때려 때려. 깨 깨 깨.
깨, 깨!
야, 벙커. 야, 마린을 왜
아 깨자! 뭐야!
깨라고, 이 씨발 새끼야!
때려?
아 씨발!
아니 마린을 왜 때려? 벙커를 때려야지.
아니, 벙커 깼으면 깼잖아, 그냥 방금.
아! 아 깼지?
아니 아니 불, 불을 냈어야지 이거 벙커.
아. 아 판단 존나 아쉽네.
아, 이게 뭐해?
야 버리면 진다 이거?
아, 안 버리기 설마. 뇌, 뇌가, 뇌는 있을 거 아니야, 그래도.
그래 벌점 없는 거 알면, 알면은 배점인 거 알지.
버리네.
아니 안 버려. 이거 애쉬 아 이거 프로 나와서 맞겠지.
어 나온다 나온다.
그래.
드라 나오나 보네, 이제.
버리는 게 말도 안 되지. 아니 뭐야 같이 가야지. 아.
아씨 못 깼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어?
못 깼다. 아 씨.
어? 아 프로 빼! 프로 빼! 아.
아니, 벙커 깼는데 왜 probe를 안 빼?
졌어 졌어.
야. 아니 아까 좀 불, 불 좀 내놨으면은.
아니, 아까 그냥 바로 zealot probe를 깼으면 됐는데, 이 마리밖에 안 들어가 있어서.
그치 그치 그치.
야 벙커 지어진다.
아 완성됐어.
지랄해라.
깨졌다? 졌다? 에휴 참 진짜. 됐대요. <laughs> 앞마당 완성됐죠 테란.
아니 컨트롤 좀. 어, 그래. 애결이야 이러면? <laughs> 아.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형님들.
어지럽네 이것도. 아.
와, 씨발 이거 맞냐 이거. 근데
어, 아까 진짜 벙커 깼으면 됐는데 아쉽네.
아까 아니 아니 zealot zealot probe로 깨면은 그냥 짧게는 사이즈였잖아. probe 에스씨비도 없고.
아, 아쉽네, 아쉬워.
근데 벙커가 존나 단단한 느낌이 들긴 해. probe로 깨기에는. <laughs> 씨, 에스씨비로 보고 있네 또 로보도 타이밍
다 봤네. 그러면 탱크 푸시 갈 것 같은데 한번.
잘하는데 영재?
자,
어? Vulture? Vulture 써주는 거 기회다.
아둔?
아둔토리다스는 뭐야? 다크드라?
근데 갈 때는 아카 지을 것 같은데?
뭐야? Robotics support bay도 올리고 아둔도 올리고 뭔 빌드야 이거?
그냥 다크? 로보 보여줘서 다크 배제할 것 같다? 어? 타이밍?
배제긴 한데?
타이밍?
가스가 되나 이거?
백인의 가스. 어? 벌써 하나 땄고.
잠깐만 Vulture.
아, 제발!
어 잠깐만. 어, 못 생각 못 생각 못 생각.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잘 막았다 이거는.
이거 절대 못 이겨? 이길, 이길 수, 이길 수 있지 않아? 다크 드랍으로 어떻게든 맞고?
아, 근데 옵셔틀 하지. 아, 근데 터렛도 두르고 아카데미도
그렇네. 존나 안전하게 하네.
개안전빵 하는데.
어, 터렛을 또 네.
아, 씨.
뭐야, 옛날 build? Reaver reaver dark?
아, 이게 옵저버하고 다크 드랍이었으면 더 통했을 것 같은데. 이게 셔틀이라서 마인 제거도 안 당해가지고 생각하지.
뭐야, 이거 다크 안 탔잖아.
리, 리버 생각하면서 터렛도 둘러가지고.
이거 리버 한번 보여주고 셔틀 하나 또 찍고 다크네.
음.
아니 근데 저거 본진 터렛 깨면은
아니, 터렛, 아니, 그거 짓잖아.
또 맞지?
스캔, 스캔 짓잖아, 스캔.
오, 그래도 한 마리.
그?
발광법 안 냈어요? 이러면서 다크 태공 갑니다. 근데 이거 씨, 스캔도 달려있는데? <laughs>
달린데?
어지러운데, 플레이?
골리앗에 쫄아서 못 가는데? 안 가는 게 좋아, 안 가는 게 좋아, 형!
하지마.
가지마!
이제 cannon booster up 된다.
이거 그거 기다리는 것 같아. 스캔 뿌리는 거 소리 듣고 스캔 쓰면은
음. 터렛을 둘러버려가지고 이게
근데 스캔을 안 쓰네.
방금 아카데미, 아카데미 지는 걸 봐가지고 이제 스캔 쓰길 바라는 거죠, 김윤중.
다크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오케이.
그렇지. 어, 잘하는데 그래도? 플레이?
이거 뭔지.
오, 좋아.
아, 골리앗 어디가? 아, 저거 저거.
아니, 셔틀 어디가?
셔틀 어디 갔어? 셔틀, 아, 뭐해?
아니, 뭐, 아니, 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이거 정면에도 하나 이거 찌르고 본진 다크랑 리버 들어왔으면 끝났는데, 이거.
아, 진짜.
아니, 마지막, 마지막 기회였는데, 이거
지금 깨면 안 돼.
아, 사 다크 찍고 있었는데.
진짜.
<laughs> 무슨 사 다크야. 팔 다크 찍었어요, 지금까지. <laughs>
엠님 어서오세요.
아니, 이거 그냥 vessel 나오고 나가면 끝나잖아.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방금은 진짜 기회 있었는데, 태경이 형이었으면 방금 딱 그 사이즈 봤을 건데.
아니, 이거 vessel 나오고 나가면 어떻게 막아, 이거.
막지.
아, 박수범 당신이 이겼어야지. 아, 박수범이란다. 최호선.
아, 애결, 애결 나 뽑아. 진짜 이길게.
아니, 형 왜 내 팀일 때만 못하는 거야?
<laughs> 나 뽑아. 보여줄게.
아,
아.
아, 그니까 호선이 형 저번에 내 팀일 때도 존나 오다다가 반대편 가서 올킬 하더라.
어.
씨댕.
그래. 저번에, 저번에 내 팀일 때는 영승 삼 패 했어.
아, 너 방.
아, 애결까지 나와서 쟤.
아, 점중이
<laughs>
아,
어지럽네.
에스라스. 아.
명경기 나오겠네. 점중이랑 일 차인데.
아, 일 차예요?
<laughs>
아, 어지럽, 어지럽다, 둘 다 경기력.
저기 근데 바-, 정영재만 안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독화 먹고?
그렇지. 어.